가니가니 씨, 나 그냥 국도로만 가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설정해야 돼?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예전 차량들은 이제 싸제 내비든 순정 내비든 혹은 내비가 없든 금전적인 이유로 내비 장착에 대해서 이제 호불호가 약간 있었는데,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은 대부분 내비게이션을 거의 99% 장착을 하고 나오세요. 그리고 순정 내비가 보편화되면서 이런 문의도 많아졌습니다. 가니가니 씨, 나 그냥 국도로만 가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설정해야 돼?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뭐 빠른 경로, 편한 경로, 최단거리, 뭐 무료도로, 뭐 이런 것들의 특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옆에 자리 비었습니다. 옆에, 옆에, 옆에 타세요. 뿅! 자, 우선 시동 켰고요. 통합 검색에 해운대 한번 검색해 볼게요. 귀찮으니까 음성인식 마크를 눌러서 해운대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이 버튼 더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요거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안내해줘.
몇 번째 항목을 선택할까요?
1번.
이 장소로 안내.
예.
대전 통영간.
자, 현재 제 차 상태는 이제 편한 경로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경로를 바꾸고 싶어요. 지금 얘는 막 고속도로를 막 이용할 거예요. 그죠? 전주에서 부산까지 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인터체인지 거쳐가지고 부산까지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총 거리는 268km가 소요가 되고 도착 시간은 3시 17분이 나오네요. 자, 이 경로를 저는 편집을 약간 해볼게요. 자, 어떻게? 자, 메뉴 들어가시고요. 메뉴, 경로, 그리고 탐색 옵션이라고 있어요. 자, 누르게 되면은, 자, 위에 보시면은 빠른 경로가 나오고요. 저는 더보기를 눌러서 경로를 몇 개 좀 더 봤어요. 자, 우선 제일 위로 나오는 게 빠른 경로입니다. 빠른 경로는 273km, 그리고 3시간 27분, 톨비는 13,700원이 들어간다네요. 그리고 무료도로, 이게 국도겠죠. 자, 281km고요. 시간은 5시간 47분. 국도로만 이용을 하는 거고요. 눌러볼까요? 자, 길이 나오죠. 빠른 경로일 때와 좀 색깔이 약간 달라져요. 자, 이렇게 다른 길로 무료도로, 얘는 국도 중심, 그리고 편한도로. 편한도로는 도대체 뭐냐? 교통정보의 거리와 비용을 추가 고려한 최적의 경로라고 하네요. 편한 경로 여기 제일 좋은 건가 봐요. 현대에서 얘기를 하기를 교통정보하고 거리, 그러니까 뭐 사고 나서 길이 막히면은 좀 우회하고 막 그러겠죠. 공사 중이거나. 그게 편한도로. 자, 편한도로가 빠른 경로랑 약간 다르네요. 거리도 좀 더 단축이 되고 톨비가 좀 더 아껴져요. 근데 시간은 빠른 경로가 아무래도 제일 빨리 도착하게 됩니다. 고속도로 중심, 난 무조건 나는 시내 주행하기 싫어, 국도를 조금이라도 이용하고 싶지 않아 하시면은 무조건 난 고속도로 중심으로만 갈래. 고속도로 위지 12,600원이 소요가 됩니다. 시간은 뭐 고만고만하네요. 자, 내비상으로는 거의 빠른 경로 혹은 편한 경로로 아마 추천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어떤 코스인지 지도상으로도 나와요. 나는 톨게이트비가 아까워서 난 국도로만 갈래, 무료도로. 그리고 난 지금 주유 상태가 한 260km만 갈 수 있어 하시면 여기 보시고, 얘는 안 되겠죠. 얘네들은 경제도로 이걸로 이용하게 되면 260km 운행을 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시간에 맞게 혹은 거리수에 맞게 혹은 톨게이트 요금에 맞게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편한 경로 이거 추천합니다. Connected 서비스가 통행량을 측정해서 우회시키거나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주는 게 편한 경로예요. 끝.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는 추천 경로를 가장 선호합니다만 뭐 상황에 따라서 무료 도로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혹은 거리가 짧은 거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내비게이션 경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